계속 제가 강조드렸던 거고, 자, 요것도 문제가 뭐예요? 걸친 길이, 그 다음에 시공시 유의사항. 자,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, 문제는 지금 두 가지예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아까도 설명드린 것처럼 첫째, 걸친 길이에 대한 기준을 써주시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저도 가만 보면 요게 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야. 시공시 유의사항 뭐를 서술하시면 될까요? 저기서 어느 쪽에 좀 중점을 두셔서 데크 플레이트 시공에 대한 전반, 뭐 균열 관련된 부분, 그죠? 그거보다는 요거와 관련된, 그죠? 자, 데크 플레이트는 지금 어디에 사용됩니까? 알씨? 철골조? 두 군데 다 사용이 되죠. 자, 그래서 철골조에 H빔이 있고 여기에 이제 데크 플레이트를 설치해서 용접으로 해서 이렇게 고정하는 방법. 그 다음에 알씨 쪽은 재래식 보, 거푸집을 짜고 여기에 데크 플레이트를 설치를 하고, 근데 요것도 방향이 두 군데입니다. 자, 지금처럼 철근 트러스가 이렇게 가는 방향, 그 다음에 여기처럼 철근 트러스가 이런 식으로 가는 방향. 자, 이런 디테일을 그려서 두 가지를 다 설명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뭐 다른 학원에 풀이한 거 봤지만, 자, 정확한 거는 철골은 얼마예요? 몇 미리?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알씨는 지금, 자, 요렇게 돼서 데크 플레이트의 lattice는 이 방향으로 갔어. 그리고 여기는 순수하게 철판이야. 그래서 못이든 피스든 요렇게 고정해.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? 요건. 그렇죠. 어이구. <laughs>
저기 써 있어요.
네. 자, 이렇게 답안 쓰신 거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걸친 길이가 있어요, 없어? 이 방향은. 없어요. 없는 대신 뭐가 있어요? 철근이 아니라 요 밑단에 이렇게 와서 얘가 이렇게 갈고리처럼 접혀서 이렇게 해서 탁 걸리게 돼 있어. 그게 뭐예요? 그걸 뭐라고 해? 그렇죠. 자, 이렇게 적어주시면 만점이에요. 근데 이제 대부분의 기술사님들 현장 시공 안 해보고 철골만 한 사람, 알씨만 한 사람, 틀린 거다. 그 얘기.
자, 그리고 시공시 유의사항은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데크 관련된 부분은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와요. 근데 여기서 항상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? 그 문제에 맞도록 tailoring을 해라. 그리고 우선순위에 맞춰서 중요도 순위에 맞춰서 priority에서 맞춰서 써라. 자, 결론적으로 걸친 길이가 왜 중요하기 때문에 뭐 때문에 문제가 나왔을까? 그죠? 조기술사님? 왜 중요한 거야, 걸친 길이가? 저게 확보가 안 되면. 그렇죠. 거기서부터 데크가 탈락이 되면 추락사고가 나오고 콘크리트 치다가 붕괴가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철골은 이해가 가요? 그냥 삼십 밀리미터만 확보해서 정해진 간격대로 용접을 하면 돼. 근데 알씨는 또 요거는 요거는 다 제대로 했는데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. 어떤 문제가? 그렇죠. 보. 보 거푸집이 제대로 이게 설치가 안 돼서 아니면 콘크리트 치는데 측압에 못 견뎌서 거푸집이 옆으로 벌어져 버리면 그런 사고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알씨의 경우는 보 측압 관리. 그래서 뭘 쓰라고 했어요, 제가? 보 브라켓. 그 다음에 또 차라리 이런 거보다 여기도 아예 데크로 가자고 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요새 보면 많은 현장들에서 많이 쓰는 것처럼 데크보. 그 안에다가 철근, 스트럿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온 놈들. 자, 그런 내용들. 자, 그리고 span이 또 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? 데크라는 거는 원칙적으로 동바리를 안 받쳐요. 근데 받쳐야 되는 기준은 뭡니까? span의 길이에요? 그렇죠. 처짐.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이 데크 제조사마다 틀리겠지만 요 span이 사 미터가 넘으면 처짐량이 십 밀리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요 안에 동바리를 받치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답안에 자, span이 사 미터 초과할 경우는 처짐, 붕괴 방지를 위해서 동바리를 설치한다. 자, 요것들이 지금 얘기한 이 문제의 핵심적으로 우선순위에 맞춰서 써주셔야 되는 내용들이다. 그리고 만약에 뭐 부족하면 뭐 균열 방지를 위해서 보강근을 뭐 철저히 시공을 하자. 그리고 또 건조 수축에 의한, 어, 그런 부분 때문에 그 데크 마감면은 뭘 하자고 했어요? 제물 마감을 하자. 네, 요렇게만 해주시면 강의 내용대로 갔으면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네, 그리고, 어, 열 번째 문제가 보면 또 요것도 특이한 거예요. 전에 시험에 나왔는데 또 나온 거야. 저방사 유리. 저방사 유리가 뭐라고 했습니까? 무슨 유리? 로이 유리. 그렇죠. 자, 근데 문제는 유리공사의 요구 성능.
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뭡니까? 저방사 유리의 특성. 자, 얘는 질문을 분석해 보면 어때요? A, B 이렇게 된 거예요. 그죠? 로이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전체적인 유리공사에서 요구 성능이 뭐냐를 물어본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방사 유리의 특성이 뭐냐. 그럼 저기에 맞게 구성을 좀 해주셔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일 번에 지금 유리공사의 요구 성능은 아까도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케이씨에스 사일오오 공구 여기에 나와 있는 유리공사의 요구 성능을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높은 점수를 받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용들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. 내하중에 대한 성능, 풍하중에 대해서 견딜 수 있어야 되고, 차수성 있어야 되고, 배수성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내진성, 내충격성, 차음성, 열깨짐 방지, 방지성, 단열성, 태양열 차폐성 해서 요게 시방서에 나와 있는 여덟 가지 항목입니다. 이거를 다 써주시면 높은 점수를 받는 거고, 여기서 대부분의 기술사님들 어느 정도 써주셨겠죠. 그럼 조건은 똑같은 거고, 그 정도만 해도 육십 점 정도는 받지 않겠나. 그러고 자, 저방사 유리의 특성하면 뭘 거론을 해주셔야 됩니까? 두 가지. 첫째, 코팅 방식. 뭐가 있죠? 소프트냐 하드냐 해서 요거를 비교표로 설명을 해주셔야 되고, 근데 소프트와 하드 코팅은 어느 게 좋다는 아니에요. 그거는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,
소프트가 삼십 퍼센트가 나와 있는데
네. <clears throat> 그러고 적용하는 이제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 소프트가 좋을 수도 있고 하드 코팅이 좋을 수 있고. 자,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뭘 거론을 해 주셔야 됩니까? 로이 적용하는 면이 이면이냐 삼면이냐.
네 층, 삼 년이야.
자, 그러면 보통 복층유리고, 자, 여기가 외부예요. 여기가 내부예요. 일, 이, 삼, 사. 그죠? 그러면 요게, 요게 이면입니다. 외부 기준에서. 요게 삼면이에요. 자, 그러면 어떤 때 이면 유리를 적용을 하는 겁니까?
상업시설 여기 업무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름철을
그렇죠. 자, 일반 상업 건축해서 외부의 복사열을 빨리 차단해줘서 결론은 뭐예요? 냉방 부하를 낮춰주는 거. 그 다음에 삼면 유인은 어디? 주거. 겨울철에 난방 부하.
난방.
자, 저렇게 해서 적어주시면 뭐 만점짜리 답안입니다. 자, 그리고 어, 십일 번 문제는 지하 안전 평가, 분류 및 평가 항목. 그래서 요것도 토공사 할 때 제가 상당히 좀 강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. 네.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그 사업 초기 단계에 보면 지안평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워낙 이제 한 사, 오 년 전에는 또 토목 현장에서 흙막이 뭐 붕괴다, 주변 지반 침하다, 특히 여기 안산 쪽 같은 경우 몇 년 전에 또 있었어요. 두 개 현장이 동시 굴착하면서 팔 미터 도로가 다 꺼지고, 또 제가 알고 있는 위원님 가서 또 상당히 고민하면서 어느 현장의 잘못인가 이것까지 막 깊이 있게 가도록. 자, 그러다 보니 이것도 또 마찬가지인 거예요. 사업하고 있는 주체들은 피에프 일으켜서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지안평 가는데 한 일 년 이상 걸려요. 음. 자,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고 결론적인 분류의 답은 어떻게 나눠집니까? 이십 미터를 기준해서 정식적으로 가는 지하안전평가, 그 다음에 굴착 깊이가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미만인 소규모 지하안전평가. 자, 그렇게 나눠지고, 그 다음에 또 인허가 할 때 이렇게 평가하고, 그 다음에 현장 진행할 때는 어떻게 해요? 사후 지하안전 조사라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십 미터 이상 지하안전 평가 대상 사업은 한 달에 한 번씩 지안평할 때 그 조건과 실제 시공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, 어떤 조치를 했는지를 보고서를 만들어서 국토안전관리원, 서울, 뭐 서울이면 서울지방국토관리청에 제출을 해야 되고, 또 대형 현장들은 국토안전관리원에서 현장에 또 한번 나와서 봅니다. 자, 그래서 그런 프로세스와 여기 교재에 드렸던 것처럼 자, 주요 평가 항목이 뭐고 평가 방법이 뭐고, 예, 그런 내용들을 작성을 좀 하시면 되는 내용이고, 마찬가지 얘도 조금 <clears throat> 뭐 까다로운 문제 중에 하나였으리라고 보는 거죠. 네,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는 자, 현장 배합 시 잔골재 표면 수율.
자, 이것도 좋은 문제는 아니죠. 그죠? 뭐 품질 기술사나 뭐 품질 쪽 관련된 그런 시험 문제고, 얘도 맥락은 똑같아요. 시사성 관련된 부분에 결론은 광주 아파트 붕괴, 뭐 검단 아파트 붕괴 되면서 광주 쪽에서 도출됐던 문제점들이 뭡니까? 단위 수량이죠. 가수. 그 다음에 이제 검단 쪽은 골재, 재생골재. 그죠? 자, 거기에 이제 보면 이 문제는 단위 수량하고 좀 관련이 있는 문제다. 자, 그래서 잔골재 표면 수율이라는 거는 자, 시방 배합을 할 때 그 조건과 현장에서 실제 배합을 할 때 골재 조건이 틀린 겁니다. 그래서 단위 수량을 보정을 해야 된다는 내용. 그래야 결론적으로 레미콘 강도에 영향을 끼친다. 자, 그래서 배합 시 배합비는 표곤, 절건의 골재 기준으로 가는데 현장에 쌓여있는 골재는 수변 상태가 다 틀린 거죠. 그러면 이제 이거를 측정해서 대응해서 계획 배합을 현장 배합으로 바꿔야 된다. 그런 내용. 그리고 함수율은 여기 이제 <clears throat> 배포 자료에 드린 것처럼 뭐 이런 공식으로 구하고 표면 수율은 요 공식으로 구한다. 그리고 표면 수율을 측정하는 방법은 중량법과 용적법이 있다 해서 이런 <laughs> 내용까지 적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얘도 좀 대처하기는 좀 까다로운 문제였다. 하지만 뭐 요 문제는 또 우리가 다음 시험 대비할 땐 버리셔도 될 것 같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제가 강의할 때 또 강조 드렸던 거고 예상 문제 건축기술 지침에 또 나와 있던 문제예요. 그래서 자, 보철근 조립 시 피복 두께 그리고 이음 위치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가지 문제가 나왔는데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앞에 단서 조항이 뭐예요? 보철근이라고 돼 있어요. 보철근. 그죠? 자, 그래서 일단은 피복 두께는 제가 강의 때 설명드린 것처럼 케이디에스 일사이공 오공 기준에서 일반 콘크리트에 기억나시죠? 조기술사님? 그 피복 두께 표는 꼭 기억을 하시고 나오면은 작성을 하세요 해서 피복 두께 표는 일반 콘크리트 기준에서 보 슬라브 전체적으로 다 좀 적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보철근 배근할 때에 자, 거더와 그 다음에 빔과 슬라브 철근이 어떻게 타는지에 대한 그런 개념의 도해까지 좀 그려주시면 더 좋았겠다. 자, 이렇게 돼서 이게 이제 메인 거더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이제 빔이에요. 자, 그러면 주철근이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서브 거더, 빔. 빔은 주철근이 메인 거더 위로 타요, 아래로 들어가야 돼요. 저기 기술사님.
아래로 들어가.
그렇죠. <clears throat> 이렇게 가야죠. 그죠? 얘는 당연히 <laughs> 사이즈가 적으니까 이렇게 가야 되고. 자, 그 다음에 stirrup은 이렇게 타고 여기에 또 이렇게 캡 바가 씌워지겠죠. 내진 구조면. 그죠? 자, 그러면 슬라브 철근은 어떻게 돼요? 보안으로 집어넣어야 돼? 슬라브 철근은.
상부는 위로 지는
그렇죠. 하부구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가고 상부구는 이 위로 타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슬라브 피복 두께, 그 다음에 보철구는 최외곽인 요 stirrup에서 피복 두께 해서 이런 실질적인 현장에서 보 배근할 때 그림까지 써주시면, 그려주시면 더 좋겠다. 그리고 이음 위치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니까 많이 보셨죠? 그죠? 인장력이 최소화가 되는 데서 보철근은 이어줘야죠. 그래서 여기가 주근이 되고 이렇게 되고, 그래서 뭐 벤트 바를 쓰기도 하고, 요새는 벤트 바 힘드니까 어때요? top bar로 해서 아예 그냥 끊어버리고. 자, 그래서 그런 내용들로 좀 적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, 자, 항상 제가 어, 일 교시 이제 용어 쪽이 어떻게 보면 시험에 좀 당락을 어, 결정을 질 수 있습니다. 해놓고 보통 이제 열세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면 아마 대부분 좀 공부하신 기술사님들이 여덟 문제 정도는 확실하게 좀 알고 가는 기준. 그 다음에 좀 한두 문제는 조금 요거 이제 오십 대 오십, 그리고 나머지 두 문제는 생소한 거. 자, 요 정도 수준이면 합격으로 갈 수 있다.
근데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번 문제, 이 번 문제 상당히 좀 대응하기 어려웠고, 그 다음에 칠 번의 지진 관련된 부분은 방금처럼 자, 면진이 뭐다, 재진이 뭐다 이것까지는 이제 구분을 해주는데, 구체적인 이제 면진 구조, 구조 설계할 때 어떤 플로우로 하는지 부분들은 명확하게 써주신 분과 그냥 또 아시는 분들과 약간의 점수 차이, 그 다음에 팔 번의 뭐 정과정 문제, 그리고 아까 십이 번에 잔골재의 표면 수율, 요 정도가 좀 까다로웠던 거고, 물론 거기에서 어떤 여러분들이 두 문제 정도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거고, 물론 뭐 완성도 있게 써주셨다면 좋지만, 자, 다른 기술사님들도 조건은 똑같다. 그럼 어느 정도 아는 내용들만 서술해 주시고, 나머지 지금, 음, 설명드렸던 여덟 문제들을 얼마만큼 좀 고득점 차별화로 가느냐가 당락을 좀 결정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리고 오 분간 쉬었다가 다음 교시 진행하겠습니다.